만약 토트넘이 손흥민을 이대로 떠나보낸다면 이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리더십을 버리는 행위이다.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은 진지하게 2부 리그로 강등될 수도 있다. 현재 유럽 축구계에서 토트넘을 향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토트넘 현지 팬들이 대규모 시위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영국 각지의 현지 매체에서는 토트넘의 안일한 운영에 드디어 팬들의 분노가 폭발했다라며 토트넘이 손흥민을 제외한 다른 선수에게 주장직을 넘겨줄 것이라는 소식과 곧 손흥민이 팀을 떠날 것이라는 현지 매체들의 보도가 팬들의 분노를 촉발시킨 방아쇠 역할을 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전문가들 또한 이 소식에 대해서 손흥민은 레비 회장이 지켜야 할 마지막 신뢰의 끈이었다라며 팬들의 분노는 당연하다고 주장하면서도 일부 전문가들은 이는 축구 실력의 문제가 아닌 철저히 구조적인 판단이라며 토트넘의 잉글랜드 중심주의가 만들어낸 최악의 결과라고 비판해 많은 축구 팬들의 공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토트넘의 새 감독 토마스 프랭크의 발언이 현재 또 한 번 화제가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그는 손흥민이 주장이라는 건 논의할 필요조차 없었던 사실이다라며 토트넘이 세계적인 클럽인 이유는 다름 아닌 손흥민 덕분이라는 찬사를 남겨 영국 현지를 말 그대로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토마스 프랭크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작부터 흥미롭게 진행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여름 이적 시장. 그러나 시작부터 토트넘 현지 팬들을 불안하게 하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토트넘 소식을 전하는 핫스퍼 뉴스는 최근 토트넘 공식 영상 속에 손흥민이 등장하지 않았다라며 손흥민의 전설적인 커리어가 막을 내리려 한다. 지난 몇 주간 손흥민을 둘러싼 추측은 최고조에 달했다. 손흥민이 런던을 떠날 확률은 원래 50%에 불과했으나 그가 유로파 우승컵을 들어올리면서 100%로 바뀌었다. 다음 여정을 위한 최고의 퇴장이 될 것이다. 이 매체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근거로 토마스 프랭크의 첫 공식 인터뷰에서 찾았습니다. 당시 프랭크 감독은 인터뷰에서 주장 손흥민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이때 프랭크 감독은 부주장 메디슨을 비롯해 원톱 자원 도미닉 솔랑케 등을 언급했지만 손흥민에 대한 이야기는 일절 하지 않았었습니다. 특히 다음 시즌 젊은 선수들을 어떻게 이끌 것이냐는 질문엔 도미닉 솔랑케와 벤탄쿠르, 특히 메디슨은 어린 선수들과 함께 어떻게 경기를 치를 수 있는지 이해해야 한다라며 메디슨의 역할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언론인 존 웨nem은 손흥민은 이번 여름에 떠난다. 이는 다른 누군가가 새 주장을 맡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프랭크 감독이 결국 손흥민의 주장 자리를 메디슨에게 넘기고 새 판을 짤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경우에는 손흥민의 이적료로 막대한 돈을 챙길 수 있고 이 돈으로 새 판을 짜는 자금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를 현지 팬들이 그대로 받아들일 리가 없었습니다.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이미 런던 각지의 토트넘 팬클럽에서 레비 회장을 향한 대규모 시위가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그리고 전문가들의 반응도 매우 차가웠습니다. 전 아스날 선수이자 현 스카이 스포츠의 패널 폴 머스는 팬들이 시위까지 벌인다는 건 구단의 정체성에 큰 금이 갔다는 의미이다. 손흥민은 지난 10년간 토트넘의 심장이었고 그가 주장 완장을 찼을 때의 상징성은 그 어떤 스타의 영입보다 컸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떠나보내고 이를 잉글랜드 선수들로 대체하겠다는 생각은 너무 안일한 생각이다.
그가 지난 시즌 유로파 우승을 이끌고 선수들까지 트로피를 손흥민에게 바치겠다고 말한 걸 기억해야 한다. 이적이 확정된다면 토트넘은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한 것이다. 라며 토트넘의 구단 운영 방식에 엄청난 비판을 가한 것인데요. 모두 알다시피 토트넘은 오랜 기간 자국 출신 선수들, 즉 잉글랜드 국적의 선수들을 팀의 중심축에 두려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는 homegrown 선수 규정이 있고 각 구단은 일정 수 이상의 영국 내에서 성장한 선수들을 1군에 등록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대부분의 구단은 자국 선수들을 중용하지만 토트넘은 유독 그 비중이 높고 리더 그룹 대부분을 잉글랜드 선수들로 구성하려는 성향이 매우 강했는데요. 케인과 다이어, 델레 알리, 메디슨 등 외부 언론과 팬들에게도 친숙한 얼굴이며 이들을 중심으로 한 마케팅이 쉬웠기에 구단이 자주 활용해 왔습니다. 메디슨이 이적 직후 바로 부주장이 되었던 것도 하나의 예시일 텐데요. 사실 2023년 손흥민이 새로운 주장이 되었을 때 토트넘 팬들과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놀라움과 동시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잉글랜드 구단에서 비유럽권, 심지어 동아시아 출신 선수가 주장을 맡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이었죠. 해리케인이라는 에이스를 잃고도 원톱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변경해 수많은 골과 도움을 기록해 팀을 5위까지 끌어올려 유로파 진출을 이끌었고 그 다음 시즌에는 모든 팬들이 염원하던 유로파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즉 그의 리더십과 헌신이 없었더라면 토트넘의 우승은 없었다는 것이 선수들, 팬들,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였습니다. 바로 이 점이 팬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영국 디 애슬레틱의 칼럼니스트 조너선 윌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손흥민은 우승을 만들었고 그 우승은 새 감독과 젊은 선수들 그리고 새로운 주장에게 기반이 되었다. 손흥민이 팀을 떠난다면 이적이 아니라 업적의 착취이며 리더십에 대한 배신이다. 말 그대로 지금 구단이 하는 일은 단순히 세대 교체가 아닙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이룬 업적의 흔적을 지우고 그 자리에 잉글랜드 선수 중심의 새 얼굴을 덧칠하는 작업인 것이죠. 때문에 팬들의 분노는 선수의 교체가 아닌 그의 이름과 공로를 지우려는 그 추악한 방식에 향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토트넘의 사령탑 토마스 프랭크의 인터뷰가 또 한 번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최근 첫 공식 인터뷰로 모습을 드러낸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시즌 개막에 앞서 한 덴마크 언론과의 인터뷰 자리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진행자는 프랭크 감독에게 차기 시즌 구상에 대한 질문을 던졌는데요. 저는 늘 조화로운 팀 구성을 추구합니다. 젊은 재능과 경험 많은 선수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의 철학이죠. 이어서 진행자는 차기 주장으로 메디슨을 고려 중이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메디슨은 분명 훌륭한 선수입니다. 그러나 주장은 단순히 축구 실력만으로 정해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는 팀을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사람, 조용히 솔선수범하며 결과로 말하는 사람에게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임하고 가장 기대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바로 손흥민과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전부터 그는 제가 만난 어떤 선수보다 겸손했으며 팀을 위한 책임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부상 투혼을 안고 경기를 뛰던 눈빛, 그리고 결승전에서 트로피를 직접 들어올리는 그 장면, 그걸 보고 누가 그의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은 이 팀의 중심입니다. 토트넘이 유럽 정상에서 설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이며 지금 이 클럽이 세계적인 관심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선수의 국적이나 시장성보다 진짜 리더십이 무엇인지에 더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처럼 말없이 팀을 이끄는 리더는 흔치 않습니다. 그가 입을 열면 라커룸이 조용해지고 그가 골을 넣으면 모두가 환호합니다. 그게 진짜 주장입니다. 라며 손흥민을 겸손과 책임감을 모두 갖춘 완벽한 리더라고 말한 것인데요. 이를 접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폭발적이었습니다. 소니는 10년 동안 우리를 위해 헌신했어. 이제 우리가 그를 지킬 차례야. 손흥민은 주장 그 자체야. 미스터 토트넘. 언제나 문제는 항상 레비였어. 감독이 아니라고. 라며 프랭크 감독의 발언에 공감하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손흥민은 다른 구단과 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토트넘 측은 손흥민이 원하는 대로 전부 맞춰준다 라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으며 특히 새로 부임한 토마스 프랭크 감독과의 면담 이후 손흥민의 미래가 결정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을 잃게 된다면 구단 역사상 최악의 사태가 벌어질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언제나 부상 없이 멋진 모습으로 축구를 즐길 수 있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